안녕하세요. 매드존의 총기 리뷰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거냐, PDW16 헤일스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리아님, 이제 PDW16 헤일스톰인데, 그쵸. 이제 테란의 기관단총 쓰시는 분들은 뭐 거의 뭐 기관단총이라 해봤자 뭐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아미스티스 아니면 이제 헬스톰을 쓰는데, 헬스톰도 정말 많이 보는 총이죠. 예, 이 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2세대 기관 단총의 특징인 이제 탄창이 많다는 점, 그 다음에 빠른 RPM. 하지만은 아미스티스보다는 약간 떨어지죠. 하지만 그걸 충분히 탄창으로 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지금 아미스티스하고 이제 그 성능 비교를 하는데, 아미스티스가 항상 보면 896이고요. 헬스톰 같은 이제 800입니다. 800. 이제 포구 초속도 이제 10m가 차이가 나는데, 문제는 이제 헬스톰은 재장전 속도가 빠르고, 이제 탄약, 그렇죠. 이제 탄약이 무려 60발이에요. 60발. 아미스티스 같은 경우는 이제 탄약이 작기 때문에 이제 레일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할 때 이제 좀 고민이 좀 많이 되는데, 요 헬스톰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탄약 자체가 많기 때문에 그냥 레일에, 확장에 업그레이드도 없어요. 그냥 수직 손잡이와 상급 레이저 그냥, 그냥 하면 되고, 탄약도 뭉툭한 탄약이 이제 달 수가 있고, 총신에도 세 가지 다, 이런 게 다 달리는 아주 진짜 훌륭한 기관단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웬만한 분들이 아마 헬스톰을 상당히 많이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쵸?
네, 왜냐하면 이제 탄창이 많다는 점은 적을 조금 더 많이 상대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네, 그것도 있고, 좀 약간 조금 샷이나 이런 거 좀 부족하더라도, 그 탄약으로, 장탄약으로 이제 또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헬스톰 같은 경우는. 그쵸?
그 다음에 아미스티스랑 조금 비교되는 점은 약간 RPM이 낮으니까 그만큼 좀 샷을 안정적으로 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예, 또 문제는 그만큼 또 좌우 반동이 조금 심하죠. <laughs> 오래 쓸 경우에는.
예, 무조건 이런 총기 같은 경우는 조금 끊어서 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요 14m 거리인데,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계속 누르고 있으니까 아주 <laughs> 반동이 아주 그냥 하늘로 나가네요. 하늘로. 예, 한시 방향 쪽으로 좀 나가는데, 역시나 이제 기관단총 총기 같은 경우는 좌우 반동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게 중장거리는 정말 힘듭니다. 진짜 이 근거리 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보시는 약간 조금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좌우 반동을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금 반동 제거를 하지 않고 쓰고 있어요. 네, 거의 뭐 탄 퍼짐이 엄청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총기고요. 가격은 알다시피 이제 1000서트짜리, 7000 캐시짜리, 그런 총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거의 뭐 비싸다고 해봤자 다 똑같습니다. 그렇죠? 다 1000서트 어느 정도의 이제 이름 있는 총기들 보면 대부분 이제 가격이 1000서트에 캐시로는 7000 캐시, 그런 이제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헬스톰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장탄량과 그 다음에 이제 아미 스틱스보다는 좀 낮지만 RPM은 좀 낮지만 그 장탄수로 커버하는, 그런 기관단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PDW16 헤일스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